そうですね、じゃあ。今日の担当は。そうですね、てげさん。なので、皆さん。まあ、皆さんのために。泰元さんがあ。まだ準備が。ちょっと。忙しいです。忙し,ですね、忙しいです。忙しいです。あ大丈夫。いい大丈夫。かっこいいですね。<laughs> 昨日も。こんな感じじゃなかった。あ、一昨日、こんな感じでした。あ。 あ本当に皆さんのためにテゲんさん「はい、M‐R」なしで歌ってくれましょうかそうですね僕これがみんな聞きたいですよねメンバーたちにちょっとお願いがありますあ<ー>あ<ー> この曲のコーラスをちょっとお願いしたい,い。ああコ,ーコーラス？いきなり？<ー>いきなり。あ、皆さんは知っているはずです。あ<ー>、本当に？<ー>本当ですか？<ー>うんうん楽屋学園で話せばよかったので <laughs> ステージ上で話すの？<laughs> そうですね。じゃあ,あわかりました。やります。わかりました。はい、この曲は皆さん、あ、知っている方もいると思いますけど、知らない人もたくさん。 いると思います데, 아, 이 곡은 복가 대好き의송입니다 오! 민아 태균상님, 오케이, 낙수해 주십맛. 기마쇼. 자, 가볍음. 유구리 유구리. 아, 아, 유구리 유구리. 리듬. 릴렉스. 나를 보는 네 눈을 바라보면 음, 행복한데 불안해 yeah. 불안한데 행복해요 yeah. 너는 눈 뜨러서 모든 게언젠가 음, 나를 뜨려 너가 걱정하는 거 알아 나의 화려한 생활 주위의 화려한 여자. 가까이서 보면 다 아무것도 아니야 가까이서 봐도 아, 우리가 가까이서 봐도 끝없이 볼수 있는 건 정말 너뿐이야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너내 귀에 너 그래서 너 없이 못 살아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for me 난 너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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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무스 말이야. 아. 아, 기릿 헛쇼였습니다. 진영 형 아, 아, 놀라셨을 아, 것 같아요. 레폰데요. 아, 네. 시켜 가지고요. 예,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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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 하트! 하트! 태견이가 다 하트. 이가 어제부터 뭐 할지 되게 고민했어요. 그랬어요. 아, 네.